아, 여기는 강릉입니다. 갑자기 강릉을 왜 왔는지, 어, 강릉 아벤타도르를 어, 점검해 주러 왔습니다. 전화상으로는 답답하기도 하고, 일단 이, 어떤 이유 때문에 여기 왔는지 영상으로 한번 남길게요. 아, 여기를 두 번째 왔네요. 강릉 사장님이 이제 혼자서 여가생활 즐기는 장소인데 어디냐, 지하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밥을 먹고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와, 여기 주차가 엄청 힘든 동네네요. 토시살
맥주 한잔 하실래요?
맥주 한 잔만 먹죠.
우리 맥주 하나 주세요.
한우 먹으러 강릉 왔습니다.
사장님.
아, 이거 카바가 유용하네 여기에서는. 아, 내 거는 왜 안 오냐 근데. 아니, 안 오나마나 뭐 집에를 못 들어가니 뭐 시끄러워서. 이 점검하실 때 이거하고 이쪽 이런 카바들은 뜯어야 점검이 돼요. 여기에 퓨즈 박스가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에 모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걸 이거를 열어야 이 안쪽이 보이기 때문에 이건 여셔야 돼요. 이거 제가 여는 거 알려드릴게요. 시동 거시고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 한번 타보셨나 본데?
좀 시간이 지나야 돼.
여기 빨간색 보이죠? 여기 모듈 저 안쪽에. 리모컨 이거하고 딴 거 없어요?
그거 잘 먹어. 약이 없는 게 아니야. 근데 이게 누르고 조금 있어야 된대.
아, 이러면 안 돼. 원래 바로 먹어야 돼요.
지금 엔진
이 차에 다 들어 있습니다. 다 가져왔어요. 진단기도 가져왔고. 네?
아, 이게 쉽지 않아요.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음.
해봐요. 이거는 이거 클립 방식이야. 이거 해서 이렇게 해서 아, 딸깍 빠지죠?
음.
이 정도.
네.
그럼 이게 이렇게 움직여.
음.
이게 빠진 거예요. 이게 잠글 때도 마찬가지로.
음.
지금 시계 반대로
음.
어, 이렇게.
음. 오, 간단하네.
그냥 하면 안 되고요. 약간 누르면서 어, 이렇게 하면 다 지금 클립 잡아 있는 게 빠지죠.
음.
어, 이렇게 떡 소리 난다.
음.
이게 꽉 물려 있어서, 그리고 이게 지금 티 삼십이에요. 이거 두 개 풀어야 돼. 난리다 난리. 트렁크 보면 난리에 난리. 잠깐만요. 이게 티 삼십이거든요. 이거에 아이, 연장도 없네 다 제대로. 어, 그대로 빼시면 돼. 그래야 여기가 이렇게 보이죠.
음.
아, 지금은 새벽 어, 한 시가 다 됐습니다. 여기는 평창 휴게소. 어, 강릉에서 이제 일단 임시 방편으로 마무리를 하고 지금 다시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왜 왔냐면 오늘 한 오후 세 시 정도에 전화가 왔어요. 차의 엔진 소리가 좀 이상하다. 배기 어, 소리가 조용해졌다. 어, 일단 이게 가변 모듈을 장착을 했고 배기를 바꾸면서 구조 변경을 한 상태인데, 어, 순정 모듈, 순정 진공을 쓰지는 않고 별도의 진공 모듈을 장착을 한 다음에 그 라인을 따서 밸브를 컨트롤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커스텀 배기도 많이 해봤고 애프터 배기도 많이 해봤는데 이 그 파이스에 따라서 중간에 on off 할 수 있는 가변 밸브가 들어가는데 이 값이 디폴트 값이 다 close 타입입니다. 이제 close 타입 문제가 뭐냐면 이제 기본이 되게 중요한데 기본이 닫혀 있는 상태예요. 닫혀 있는 상태면 모듈이 문제거나 중간에 진공 라인이 어, 공기가 유출이 돼서 뭐 구멍이 나거나 빠지거나 수축이 돼서 뭐 유입이 안 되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문제는 디폴트 값이 close 타입, close이기 때문에 어, 닫히게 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커스텀 배기든 애프터 배기든 순정에 비해서 소음기가 작아지게 되고, 그런 상태에서 배압이 어, 많이 걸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열려, 열리는 게 기준인데 가변 밸브를 어, close 타입을 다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모듈이 불량이 나도 어, 밸브는 어찌됐건 닫히려고 할 테고, 중간에 어떤 라인에 문제가 있어도 밸브는 닫히게 되죠. 공기가 빠지게 되면. 어, 그러면 열고 싶어도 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그 상태로 주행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엔진에 무리가 될 것 같아서 어, 제가 직접 강릉을 왔습니다. 어, 뭐 지금 모듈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임시 방편으로 가변, 가변 밸브를 열어놓은 상태로 고정을 해놓고 어, 서울에 오게 됐을 때 그때 모듈을 교체를 하든 라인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려고 어, 제가 왔죠. 아, 제가 저도 뭐 인간이기 때문에 어, 좀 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고 이게 아닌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전적으로 어, 제 뜻을 따르는 분이고 저 때문에 또 아벤을 입양을 하셨고 또 즐겁게 카라이프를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저는 또 이게 또 신경 쓰여서 그걸 바로바로 해결을 안 하면 제 성격상 그게 항상 마음에 걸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번 주에 아난티 조식 번개를 또 하는데 그 이 상태로 강릉에서 어, 가평까지 오기에는 좀 무리수가 따를 것 같아서 제가 와서 어, 그 이십오 년도 첫 번개를 그래도 좀 원활하게 참석하게 하게 해 드리려고, 저도 피곤하죠. 저도 바쁘고 업무가 많지만 제 마음이 움직이니까 이렇게 온 겁니다. 그래서 일단 와서 밥 먹고 그거를 해결하고 그거에 대한 어, 시스템 다시 한번 인지를 시키고 그렇게 해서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 어, 저도 뭐 취미가 이 자동차 관련이기 때문에 이상하게 저는 운전하고 이러는 건 크게 피곤함이 없습니다. 지금 제가 S클래스를 타고 왔는데 오히려 이게 더 피곤해요. 뭐 운전하는 재미도 없고 단순하게 이동수단이기 때문에 그거 이상이 없어서 저한테는 오히려 피곤합니다. 지금 아벤타도르는 타이니봇에서 지금 wrapping 중에 있고, 어, 주행을 안 하고 세워놓는 시간이 좀 너무 많았어요. 뭐 에스브이제이 body kit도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고, 저는 운전하는 재미도 당연히 동반돼야 되지만 뭐 이것저것 튜닝하는 재미, 뭐 변동, 변경해주는 재미, 그게 동반되면, 어, 저는 거기에서 만족감을 얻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 수요일 정도면 출고가 될 것 같은데, 그때, 어, 출고가 되면 또 이제 재밌게 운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제가 오는 게 그나마 해결이 좀 빠를 것 같아서, 서울에서 강릉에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리잖아요. 뭐 저한테는 큰 무리는 아닙니다. 왜냐면 수-, 수도권 잘 아시겠지만 길 조금만 막혀도 어마어마한 시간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한 시간 정도 거리는 거의 슈퍼 간다는 기분으로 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유유자적 뭐 정리할 게 있으면 좀 정리하면서, 흔히 제 개인적으로는 그걸 차멍이라고 합니다. 차멍. 그러니까 차 타면서 멍 때리는 거죠. 이런저런 정리를 해가면서 저도 모르는 부분 같이 배우고 같이 이제 함께 즐기자는 취지로, 어, 그렇게 즐기고 있죠. 이분, 이 강릉 대표님 같은 경우도 제가 아니었으면 아벤을 사시지는 않았을 거예요. 제가 타면서 그 아벤타도르에 대한 퓨어적인 감성, 그리고 운전하는 재미, 이걸 한번 느껴보시라고 좀 추천을 드렸고, 어, 마침 괜찮은 매물이 있어서 또 그때가 거의, 어, 가격이 가장 좋을 때였었어요. 지금은 수출로 많이, 엘피 칠백 같은 경우는 수출이 많이 나갔고, 에스브이제이 같은 경우도 수출로도 많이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고가 차량하고 조금 접근하기 힘든, 어, 마일리지가 상당히 높은 차들, 이런 거밖에 없다 보니까 시기적으로도 잘 선택을 했다. 어, 남들보다 뭐 빠르게 타는 게 더 좋죠. 그리고 중고차를 선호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근데 아벤타도르 같은 경우는 이미 단종이 된 모델이고, 어, 메인터넌스 관점으로는 좀 부담되는 건 사실입니다. 더군다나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 그런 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싱글 클러치 요즘 안 쓰죠. 그리고 엔진도 이제 십이 기통이지만 좀 구조가 좀 애매합니다.
십일 년도면 벌써 거의 한 십오 년 정도 된 모델인데, 그때부터 나왔으니까 이십, 이십일 년도까지인가 나왔을 거예요. 지금은 레부엘토라는, 어, 하이브리드지만 십이 기통 자연흡기는 그대로 고수한 기가 막힌 차가 나왔죠. 저도 개인적으로는 레브, 레부엘토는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어요. 대신 그러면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데, 아, 지금 뭐 나이도 나이고 웬만하면 많은 걸 내려놓고 좀 여유롭게 살고 싶거든요. 신경 안 쓰고. 그거는 뭐 돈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심적으로 좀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큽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랑 비슷한 연배에 있는 분들도 있고, 저보다 높으신 분들, 뭐 지금 제, 저희 같이 즐기는 분들 연령대가 거의 사십 대, 오십 대가 거의 중심이고, 이제 거기에 이제 이십 대 친구들도 있고 삼십 대 친구들, 어, 이렇게 같이 좀 즐기고 있죠. 저도 그동안 많은 활동을 하면서 좀 회의감도 많이 느끼고 이래서 그냥 정말 차를 찐으로 좋아하는 그런 친구들로, 어, 좀 공개적으로 모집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름아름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지인들 거의 필터링 해서 그렇게 같이 좀 즐기고 있습니다. 일단 아무튼 그 가변 밸브 같은 경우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저도 그거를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 문제가 없을 때는 그거를 인지를 못 하는데, 이게 자꾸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걸 보니까 가변 밸브를 선택을 할 때 커스텀을 짠다 그러면 디폴트 값을 오픈형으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기본이 오픈인 거죠. 그러면 모듈이 망실이 되거나 뭐 라인이 문제가 생겨도 연료는 있으니까 소음은 줄일 수는 없어도 어, 배기 흐름은 원활하게, 어, 끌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과 같이 이렇게 제가 와서 하거나 이런 거는 없죠. 그리고 디폴트 값이 close 타입 같은 경우는 상시 전원을 걸면, 상시 전원을 걸고, 어, 오픈이 된 상태로 시동을 꺼버리면 그 전원을 계속 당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구십 도 각도를 계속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열리는 각도잖아요. 그러니까 영을 기준으로 해서 구십 도 열려야 되니까 각도가 조금씩 틀어지면 전기를 당겨서 모듈에서, 어, 전원 공급을 받아서 계속 유지하려고 그 모듈 컴프가 계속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방전이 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것저것 조합을 해보니까 가변 밸브를 장착을 한다 그러면 오픈 타입을 하는 게 맞지 않냐, 어, 그런 그 경험치에서 오는 하나의 지식을 얻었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 차 같은 경우도 이번에 또 배기를 새롭게 티탄 배기로 짤 거예요. 아벤타도르의 아크라포빅을 낀 차가 아마 없을 거예요. 국내는. 해외에서도 많이 안 끼는데 아크라포빅은 좀 티탄을 고집을 하잖아요. 그 공명음이나 어떤 음색이나 이런 것들이 좀 일반 서스 삼공사에서 구현 안 되는 그 소리가 나기 때문에 저도 이번에 다시 한번 작업을 하고 구조 변경을 다시 또 진행을 함-, 할 겁니다. 그러니까 남들 안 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는 걸 제가 조-, 좋아하고, 어, 아벤타도르 같은 경우도 제가 뜯는 재미가 좀 좋은 게 좀 난이도가 좀 있어요. 좀 어렵고, 어, 뭐 부품값도 비싸지만 그걸 또, 또 찾아가서 대조해 가면서 어떤 방안을 찾는 그 재미, 그 유지를 하면서, 어, 제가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그 뭐 클리닝 작업이나 소모품 교환 같은 거를 할 수 있는 그 재미가 있거든요. 뭐 그거에 대한 기본적인, 어, 전용 진단기는 필수적으로 있어야겠더라고요. 왜냐면 adaption calibration을 하려면 전용 진단기가 없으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전용 진단기하고, 어, 매뉴얼도 구비를 했습니다. 왜냐면 어떤 그 적정 토크 값이나 뭐 뜯는 거는 차분, 차분하게 하나씩 뜯어보면 되지만, 그래도 그 레퍼런스 매뉴얼을 가지고 있으면서 뜯는 거와 그냥 막연하게 뜯는 건 또 분명 차이가 있으니까 매뉴얼도 제가 삽입 다 구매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정보를 제가 직접 적용해 본 그 경험치는 그 정보 공유를 다 합니다. 그래서, 어, 저 때문에 아벤으로 좀 진입 장벽을 좀 쉽게 넘어오신 분들이 좀 주변에 몇 명이 계세요. 그러면 저 역시도 처음에 살 때, 저는 차 살 때 그렇게 크게 망설이진 않아요. 어차피 차는 저한테는 취미생활 그 이상, 이상, 이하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재밌게 운용하자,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좀 선택도 비교적 간단하고, 어, 메인터넌스나, 어, 기타 관리적인 측면은 저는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 제가 개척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것도 공부고 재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운용을 하고 있고, 어, 뭐 지인분들 뭐 큰 도움은 아니더라도, 아, 이런 게, 이런 증상이 생겼을 때 요런 쪽을 한번 보고, 어, 전문 업체를 이용해라. 그리고 엔진오일을 갈 때 이런 규격은 정확히 지켜야 되고, 가격보다 우선이 제시되는 규격이다. 뭐 정형, 적정 용량. 그래서 이런 거는 당연히 지켜야 되겠죠.
그렇게 운용을 하면 아주 재밌는 차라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저도 그동안 차를 상당히 많이 바꿨고 차를 되게 금방 질려합니다. 질려하는데 아벤을 지금 제가 가져온 지가 일 년이 좀 넘었는데 아직도 탈 때마다 새로워요. 새롭고 또 새로운 재미가 있고, 차를, 어, 소위 말해서 좀 정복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정복이 백 퍼센트 안 됩니다. 어, 사육을 늘 사육하면서, 어, 함께 즐긴다는 그런 느낌도 들고, 어, 당연히 십이 기통 페라리하고 또 틀리죠. 그건 개인 성향인데 저 같은 경우는 아벤타도르가 저한테 맞습니다. 십이 기통 중에서. 그래서 지금 재밌게 계속 운용을 하고 있고, 아마, 아마 제가 볼 때는 저는 계속 가지고 갈 것 같아요. 가져가고 같고 계속 그걸 이것저것 적용해보고, 어, 뜯어보고 뭔가를 해보면서 그 데이터를 계속 축적해서, 어, 아벤타도르에 대한 기본적인, 기본적인 정보를 좀 널리 공유를 해서 그 정보 부재로 선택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은 없도록 하고 싶은 좀 욕심이 있어요. 그게 뭐 저하고는 상관이 없죠. 제가 뭐 그걸로 인해서 어떤 수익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즐기는 거죠. 저는 뭐 딱히 뭐 취미도 없고 뭐 골프도 안 치고 뭐 딱히 뭐 재밌는 게 없습니다. 지금 마지막 남은 취미가 차 가지고 노는 거예요. 아무튼 이제 겨울 지금 일월 말 다 가는데 빨리 좀 겨울이 가고 따스한 봄이 오고 좀 재밌게 운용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음, 이번 주에 아난티 조식 번개 재밌게 재밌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